궁금합니다.
뭐 계기라기보다 일단 출연지를 받고 저는 바로 뭐 제목이 일단 예스맨처럼 바로 yes를 했고요. 일단 뭐 안정환 선배님과 이제 서장훈 선배님이 같이 한다는 그 소식을 듣고 바로 yes를 했고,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레전드들 형들과 같이 한다는 얘기를 또 듣고 더 반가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면 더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출연을 하게 됐고, 또 저도 뭐 각종 예능을 많이 해봤지만 이제 아까 서장훈 선배님과 안정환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운동선수로서는 이제 그렇게 살아왔어서 그게 적응이 많이 됐고 그렇게 살아왔어서 편안함도 있지만 예능으로서는 그 예능인으로서 뭔가 이렇게 하기가 되게 낯설기도 하고 부끄러움도 물론 있을 테지만 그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걸 알면서도 그게 이제 자연스럽지 못했는데 이번 예스맨을 통해서 좀 더 배우고자 하는 마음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 김남일 씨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는 일단 뭐 서장훈 선배님하고 안정환 선배님이 이제 뭐 태현이하고 같은 맥락인데 두 분이 이제 MC를 보신다고 그래서 일단 승낙을 했고요. 일단 편할 것 같아서 또 두 분이랑 또 방송을 이렇게 저는 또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새로운 도전이고 또 굉장히 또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승낙을 했습니다. 끝.
<laughs> 네, 간단 명료한 답변 감사합니다. 네, 다음 이형택 씨.